자, 오늘 영상 어제 이어 솔레이어입니다. 솔레이어 현재 정보방 통해서 너무나도 문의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그만큼 현재 시장에서 가장 이목을 끌고 있는 코인이라고 봐도 무방할 거라 보입니다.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린 시점이 솔레이어가 잠깐 양봉을 띄워주며 반등하던 시점이었는데요. 그러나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솔레이어는 분명 기술적으로는 반등할 수 있는 조건을 갖췄지만 펀더멘탈 측면에서는 신뢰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현재 가장 필요한 건 재단의 명확한 입장 발표입니다. lockup 해제 물량이 정확히 얼마나 풀리는지, 어떻게 배분되는지, 그리고 시장 안정을 위한 대응책은 있는지, 이 질문들에 명확한 답을 주지 못한다면 지금의 반등은 결국 또 다른 폭락의 명분이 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죠. 지금의 추세 복귀는 리스크 관리가 우선입니다. 기술적 반등은 짧게 대응하되 재단의 입장 없이 추세 전환 기대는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보신 것처럼 재단의 lockup 해제에 대한 명확한 입장 표명 없이는 섣부르게 추세 전환이라고 볼 수 없고 진입하기에는 리스크가 너무 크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드렸죠. 결국 제 말대로 올라갔던 양봉 모두 반납해버리고 음봉으로 마감됐고 오늘 역시도 큰 폭으로 하락 중에 있습니다. 어제 영상 관점 그대로 맞아 떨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lockup 해제에 있어서 재단의 신뢰성 문제는 코인판에서 굉장히 예민한 문제인데요. 어느 정도 떨어지다가 저점을 찍고 다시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어제 영상 업로드 후에 솔레이어가 2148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제 기억상으로는 한 7% 이상으로 올라갔었는데 조금 올라가니까 갑자기 정보방 통해서 이런 문의들이 왔습니다. 자, 어제 5월 8일이죠. 물렸는데 물타도 되냐? 솔레이어 지금 쏘고 있는데 들어가도 될까요? 제가 영상으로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한편으로는 안타깝기도 해서 재단의 언락 이슈 리스크가 너무 크다. 지금 올라간다고 해서 추세 전환이라고는 절대 말씀드릴 수가 없다. 물타기 금지, 절대 매수 금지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여러분, 영상에서 제가 그냥 근거 없이 떨어진다, 오른다 하는 게 아니에요. 항상 제 분석에 대한 관련 근거와 구체적인 가격대까지 모두 말씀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복귀까지 해드리고 있죠. 이건 이전 영상 통해서 모두 남겨져 있으니 영상 한 번씩만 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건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영상 복귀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오늘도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열심히 준비했으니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제 거래 내역부터 공개하고 시작할게요. 어제 장기 포트폴리오에 변동이 조금 있었습니다. 제가 온도를 조금 더 매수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온도 2억가량 매수했고 제 장기 포트폴리오는 불장 때 가장 많이 갈 코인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지금까지 매일 영상 속에서 보시는 것처럼 단타로 벌어놓은 시드를 장기 포트폴리오에 힘을 줄 때가 되었고 1260원에 들어갔으니 성공적으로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듯이 불장은 우리가 기다린 시간에 비해서는 너무나 짧습니다. 3개월을 위해서 4년을 기다리죠. 드디어 슬슬 불장의 서막이 보이고 있는데요. 저는 금리 인하 발표 시점을 본격적인 불장의 출발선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때를 위해서 우리는 미리 철저히 준비해야 되는데요. 우리는 불장을 기다리며 기회를 보고 기다릴 땐 기다리고 힘을 줄 땐 확실히 힘을 줘야 한다고 말씀드려왔는데요. 드디어 불장의 시그널들이 보이고 있죠. 자, 그럼 어제 정보방 추천으로 나갔던 수이코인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자, 수이코인이고요. 어제 날짜 5월 8일입니다. 제가 진입한 동일한 날에 정보방 계신 분들께 매수 매도 추천가 공유드리면서 아래쪽에 관련 근거까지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저는 카톡 통해 공유드린 것처럼 4,715원에 4억 5천가량 매수했어요. 평소보다 많은 시드를 투자했는데요. 수이 자체가 메이저이기도 하고 근거로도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저 수급이 도는 모습이 불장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시그널이기도 하죠. 자, 여러분이 이제부터 집중하셔야 할 게 불장이 오기 전에 투자금을 얼마만큼 불려놓느냐에 따라서 불장에 먹을 수 있는 파이도 더 커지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불장에 들어서기 전까지는 더 공격적으로 매매할 예정입니다. 최대한 시드를 불려놓는데 집중할 거예요. 어제 수이의 결과를 한번 보실게요. 수이 매도죠. 5,500원에 전액 매도하였습니다. 수익금은 보시는 것처럼 8천만원 조금 안되게 발생했는데요. 저희 정보방에 나간 매도 추천가에 매도 잘하셨으면 16% 정도 수익 보셨을 거고요. 간혹 문의 통해서 더 홀딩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당연히 수이가 어디까지 갈지 알고 있으면 답을 드릴 텐데 그건 불가능한 영역이죠. 자, 보시면 어제 수이가 5,739원, 제가 추천드린 추천가보다 훨씬 올라갔었지만 오늘 다시 5,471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게 시드 관리입니다. 불장에선 특히나 더 주의하셔야 하는 부분이고요. 저는 추천을 드리는 입장에서 잃지 않는 거래를 하기 위해서 최대한 리스크를 적게 가져가는 방향을 택하고 있고 명확한 근거와 제가 세운 원칙 속에서 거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투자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큰 수익보다는 안 잃는 거래를 하는 건데요. 어쩌다 운 좋게 큰 수익 한번 난다고 해도 투자의 근거와 원칙이 없다면 어렵게 모은 돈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자, 모든 추천과 시황, 관점 문의는 저희 구독자 전용 정보방 통해서만 받고 있고요. 입장에는 일체 비용 없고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입장 가능합니다. 이렇게 영상마다 제가 추천드린 코인 복귀하면서 제 실제 거래 내역까지 공유드리는 이유가 있는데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한번 잘한 거래를 매 영상에 계속해서 사용하면서 구독자님들 멤버십 가입시키고 유료방 초대하고 이런 용도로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만약 제 이야기가 틀렸다면 저희 정보방 또한 계속 유지될 수가 없겠죠. 저는 코인 투자로 보여드린 것처럼 벌 만큼 벌고 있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이제 한 달 정도가 되었는데 처음부터 목표가 있었습니다. 목표는 바로 구독자 1만입니다. 아직은 허무맹랑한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저만의 채널 마케팅 방식으로 꾸준히 해나간다면 언젠가는 달성할 수 있을 거라 믿고 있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저 또한 열심히 분석해서 하루에 한 종목 정도는 정보 드리고 있고 덕분에 저희 채널 이제 한 달이 조금 넘었는데 벌써 1000명을 넘기고 빠르게 늘어나가고 있습니다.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만큼 열심히 분석해서 매일매일 더 좋은 분석, 좋은 영상 찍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 보면 지금 솔레이어의 가장 큰 문제는 가격이 아니에요.
바로 신뢰입니다. 제가 어제부터 솔레이어의 재단, 공식 미디엄, 트위터, 개발자 커뮤니티, 심지어 파트너사 채널까지 다 뒤져봤습니다. 그런데 이번 lockup 해제와 관련된 어떠한 입장 표명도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재단의 물량이 갑자기 풀린다고 하는데 재단은 아무 말이 없고 초기 투자자들은 내 코인이 시장에 던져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에 빠진 겁니다. 시장의 반응은 단순합니다. 가장 싫어하는 불확실성. 오히려 악재는 악재 해소를 통해서 반등의 계기가 되기도 하는데 지금의 이 문제는 재단의 신뢰도와 솔레이어의 불확실성이 극대화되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1,600원대, 며칠 전만 해도 4,800원이었던 코인이 세 토막 이상이 났습니다. 자, 그럼 차트 한번 볼게요. 일단 추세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할 이평선. 자, 2,411원에 위치한 5일선. 이전 상승에서 가장 짧은 단기 추세선이었고 실제로도 5일선을 받쳐주면서 올라가던 흐름이었죠. 하지만 현재 이 라인은 완전히 붕괴됐고 이제는 반등 시 가장 먼저 맞닥뜨릴 1차 저항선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21선인데요. 21선은 강세장의 중심축이었습니다. 이탈한 지 하루 만에 반등 없이 50% 이상 밀렸다는 점에서 여기를 회복하기 전까지는 반등이라고 부르기도 어렵습니다. 현재 차트는 반등은커녕 급락이 급락을 불러오고 있죠. 자, 마지막으로 61선인데요. 지난 상승 시점에 매물대들이 몰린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반등이 오더라도 이 라인을 돌파하고 지지로 전환시킬 수 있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즉 2,580원 부근은 중기 추세 복귀 여부를 가를 핵심 분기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가는 1,668원, 121선은 아직 형성되기 전이지만 만약 추가 하락 시에는 1,400원대까지는 단기 지지선이 뚜렷하지 않은데요. 볼린저밴드 하단부는 1,564원으로 현재가가 이 하단 위에 가까스로 걸쳐있는 수준인데 이건 기술적으로도 과매도 구간 진입을 의미합니다. 자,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건 RSI가 32로 과매도권에 들어서긴 했지만 아직 되돌림 시그널이 없다는 점. 보통 RSI가 30 이하에서 반등 캔들과 함께 거래량이 터져줘야 확실한 반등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 어떤 반등형 캔들조차 나오지 않았죠. 자, 오늘까지 연속적으로 저점 갱신형 음봉이 출현하고 있고 거래량은 전일 대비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일단 단기 매도세가 멈췄다고 보기보다는 관망세로 전환되었고 아직 확신 있는 매수자가 들어오지 않았다는 건데요. 다시 말해서 공포 속에 손절이 멈췄을 뿐 매집 신호는 아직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 구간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하고 넘어가야 할 핵심 가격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가까운 단기 저항선인 2,000원 부근. 이 자리는 특별한 기술적 의미라기보다는 심리적으로 한 번쯤은 반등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몰리는 구간인데요. 최근 하락의 속도도 워낙 급격하다 보니 일시적으로 매물 대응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 다음은 2,410원, 바로 5일 이평선이 걸려있는 위치죠. 이 지점은 단순한 되돌림이 아니라 진짜 상승 전환이 가능한지 판별할 수 있는 첫 번째 기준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라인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반등이 나와도 결국은 하락 속 조정에 불과하다고 볼 수 있죠. 반대로 하단 지지선으로는 현재 1,560원에서 1,400원대 구간에 주목할 수 있는데요. 현재 이 라인은 볼린저밴드 하단과 과거 박스권 시작 지점이 겹쳐져 있는 자리라고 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매수 시도나 매물 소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1,400원에서 1,560원 이 구간마저 무너져 버린다면 그때는 1,200원 초반대까지 열려있다고 판단해야 하는데요. 그 정도면 단기 저점이 아니라 추세 전환 실패에 따른 장기 조정 구간까지도 이어질 수 있는 수준입니다. 여러분, 저는 계속해서 솔레이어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언제 들어가야 하는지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왜 들어가면 안 되는가. 자, 솔레이어는 분명히 강력한 커뮤니티와 탄탄한 기술력, 그리고 글로벌 유통 기반을 갖춘 프로젝트인데요. 하지만 현재 시장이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건 기술이 아닌 재단의 신뢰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려요. 지금은 아래 세 조건이 충족되기 전까지는 어떠한 반등도 진짜 반등이 아닙니다. 자, 첫째로 가장 중요한 재단의 공식 입장이 나와야 하고, 두 번째, 볼린저밴드 하단에서 명확한 반등 패턴이 확인돼야 하며, 세 번째로 최소한 5일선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 어떤 캔들이 어제처럼 살짝 올라오더라도 그건 절대로 진입 시그널이 아닙니다. 솔레이어 지금 현재 구간에서 성급한 진입은 손실로 직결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구간까지 정확히 짚어내는 이유, 그저 운이 좋아서도 아니고 감으로 찍은 것도 아닙니다. 저는 절대 무지성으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 결과는 제 투자금들과 영상이 증명하고 있죠. 제가 분석하는 관점은 저희 정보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있고, 그만큼 철저하게 분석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책임감으로 매일 공부하고 있습니다. 감으로 하는 투자로는 제 관점을 절대로 추천드릴 수 없습니다. 제가 어떤 방식으로 시장을 바라보는지 절대 조작 불가한 이전 영상들이 그대로 증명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단순한 후기가 아닌 제대로 된 전략과 복기, 그리고 자신감 있는 분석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저희 정보방은 구독자 전용 인증을 통해서만 입장 가능하시고요. 입장 방법은 영상 아래 보시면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카톡 링크로 접속 후에 정보방 입장 혹은 문의라고 남겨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정보방 입장 비용은 절대로 없습니다. 하지만 구독자 전용방인 만큼 구독 인증은 필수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 정보방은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던 저희 목표 구독자 1만을 위한 저만의 마케팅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목표를 위해 저의 능력, 재능을 구독자 증진을 위해 쓰는 것이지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돈은 보여드렸던 저의 투자 수익만으로도 충분하죠. 여러분들이 구독자를 늘려주시는 만큼 저 또한 그에 대한 보답을 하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제는 유튜브 시장이 너무나 치열해져서 전공법으로는 구독자를 늘릴 수가 없습니다. 채널 하나를 키우려면 엄청난 마케팅, 컨설팅, 운영 비용이 소비되는데 저는 그 비용 없이 구독자를 늘리고 있는 만큼 저만의 마케팅 방식이자 감사의 표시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